종이 보시면 우리 이렇게 있거든요. 우리 복의 근원 해주실까요? 예, 예.
네, 우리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예배를 위해서, 우리 예배니까요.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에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허락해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오늘 32주년 이 날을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참여할 때에 우리가 예배자로 나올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한 사람도 집중하지 못하거나 아버지 앞에 벗어남이 없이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 가운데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은혜하여 주시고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장 나눠드린 종이에 있는데요. 네, 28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인생 길진 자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내소서. 우리 마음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운.
주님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 일으키소서. 아멘. 할렐루야. 네, 2절의 가사가 정말 크게 저희 와닿는 것 같은데 주의 크신 도움 받아서 이때까지 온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뒤 이어서 우리 면류관 벗어서 찬양하고 같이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